루원SK리더스뷰 2차 입주 예정자님들과 촛불 집회를 이학재 의원님과 함께 했습니다. 손과 발이 꽁꽁 얼어붙는 것과 같은 추위보다 더 냉혹한 고통은 주민을 아랑곳하지 않고 참으로 한심하게 행해지는 관의 행정력이었습니다. 재작년 저는 행정사무감사 때 루원시티 도시개발 사업의 문제점을 지적하며 정말 말도 안 되는 집행부의 행정력에 분노가 일어날 지경이었습니. 실시계획 인가 절차에서 구청의 검토 의견이 도대체 있기나 했나 했을 정도로 없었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. 전 세계에서 관을 신뢰 못하는 나라 1위의 오명에서 하루빨리 벗어나길 희망합니다. 김성국 회장님, 오정훈 회장님을 비롯한 입주 예정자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최선을 다해 입주 예정지님들의 답답한 마음을 살피겠습니다. 지금까지 서구의회 공정숙의원입니다.